하류야, 하류야 와라. 하류야, 나 다시 공사 칠란다.
형님,
그래, 손 씻었다고 했지.
그냥 맘 고쳐 먹으세요. 하늘나라 간 형님 딸 소영이도 생각하셔야죠.
그래서 딱 한 번만 큰 공사를 치려고 그래.
4974 3대 형님, 내가 형님 멱살 잡고 경찰서 끌고 가기 전에 그만두세요.
하류야, 내가 이 사무실 엑스레이 싹 찍어보니까 그림이 나와서 그래, 그림이.
형님. 왜요?
하류야, 이 시간부터 너는 하류가 아니고 차재웅 변호사다.
예?
하류는 죽었다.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, 이제.
하류는 주다혜가 죽였다.
그래.
나는 우리 형 차재웅 변호사다.
그렇지.
차재웅 변호사 행세를 하면서 주다혜를 지옥으로 떨어뜨릴 공사를 친다. 공사 설계는 3대 형님이 한다.
바로 그거야. 그게 바로 내 인생의 마지막 공사판이다.
형님, 고맙지만 형님 갈 길 가시죠. 위험해요.
안 위험한 공사판이 있냐?
형님한테 이득 될 거 하나 없어요. 그냥 형님 갈 길 가시라고요.
내가 너랑 공사 치는 이유가 뭐냐고 묻고 싶지? 내 대답은 간단해. 그냥 네가 좋아. 그리고 이런 공사는 하늘나라에 있는 우리 딸 소영이한테 부끄럽지 않을 것 같아. 혹시 아냐? 하루 네 딸 은별이하고 우리 소영이 친구하고 있을지.
형님.
내일부터 작업 들어간다.
형님. 형님, 형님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.
야, 니네들 쭈다이 본부장님이 점심 사실 때는 김치찌개 순두부 이딴 거 말고 비싼 거 사달라고 해야 예의 범절인 거야.
본부장님, 참치회 사주세요.
그럴까요? 영 과장님, 저번에 거기로 갈까요?
네, 본부장님. 제가 참치집에 본부장님 가신다고 전화하겠습니다.
네.
본부장님, 안 가세요?